고양이도 찍어.
고양이도 찍으라고? 고양이가 없는데?
고양이 밑에 있잖아.
어? 고양이 여기 있네? <laughs> 진짜 고양이 있었어. 아, 애긴가 보다. 우와, 안녕.
뭐야, 완전 간다.
뭐야, 아빠 놔두고 도망가면 어떡해?
노랑 어디 너무 부었어?
너무 작아서.
하얗다고.
야, 이제 혼자 손 잘 씻네. <laughs>
엄마 차례?
알았어.
어! 이건 여기 깔고 받치고. 응? 이거 아, 이런 거 아니고. 마카롱, 마카롱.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테이프 더 있나 보네. 어, 있다, 있다. 응? 응? 테이프가. 어, 왜 치과 안 갔지? 왜 치과 안 갔지?
치과는 다음에 가자.
아! 샹, 이거 뜯어. 테이프도, 이거부터, 이것도. 엄마! 엄마! 이현이 테이프 뜯고 있어. 테이프 뜯고 있다. 맛있겠다. 와. 엄마! 요즘 거 마카롱도 있는데? 안 돼, 먹방 할 거잖아. 먹방, 우리 가족이잖아. 아. 오. 오. 아빠 한 개만 먹으면 좋겠다. 오! 아빠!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어. 아, 마카롱 많지. 한번 먹어볼까? 정가요, 정가요, 정가, 정가요. 저희가요, 나는 하이고!
오케이. 이쪽으로 와.
마카롱 먹어볼까?
이쪽으로 같이 먹자. 엄마가 같이 오면 같이 먹어야지.
오케이.
엄마랑 같이 먹어야지. 우리 가족이잖아.
나는 여기부터 먹을.
그래.
이렇게. 이거 뭐야, 한 개? 물치즈야?
어.
물치즈.
엄마 빨리 오세요 해.
엄마 빨리 오세요! 구독, 좋아요, 빼고. 빠바밤.
<laughs>
나는 하얀 컵이 할 거야. 먹어볼까? 우리 여기 초록 먹어봐.
응, 먹어.
나는 핑크 아니야, 주황. 주황색. 아니야. 나는 뭐지? 아, 아빠는 안 해?
아빠도 먹을 거야. 맛있어?
응. 엄마도 먹어봐.
알았어.
큰 안에 있다.
맛있어?
그렇게 치지 말고.
제발.
응, 쿠키. 쿠키.
먹고 싶다. 나도 이거랑 같이 먹고 싶어. 같이 이렇게 해서 먹어볼까?
<laughs>
응, 맛있다.
맛있어?
응.
안 먹어봐야지.
응, 셀프.
맛있다.
응, 없어.
이거 맛있네.
많이 안 달고 맛있네.
응. 예쁜하게 앉아.
어떻게 다 먹지? 오, 먹어봐. 맛있다, 이거. 아니야?
이거 먹고 가?
응. 이런 걸 까가 먹을 거야.
그럼 엄마 이거 먹게.
오케이. 이건 뭐 들었지? 어?
가자.
딸기 면지요.
그러네.
귀여워.
먼저 맡아봐.
응? 딸기 맞네. 딸기 냄새 맞네.
지금 이렇게 먹어야지. 이렇게 먹어야지.
맞아.
응.
이거 보도보도해.
엄마는 이제 끝.
이거 안 먹어?
못 먹겠어, 이제.
먹어, 아빠.
아빠도 이거 꼭.
응.
너무 달잖아.
나는 맛있는데.
응, 먹어, 효민이.
맛있는데 이거는 많이 먹으면 안 되고 한 개, 두 개만 먹는 거야.
응. 엄마, 녹초 아이스크림 먹어봤잖아.
응, 엄마 녹차 아이스크림 좋아해.
이것도 먹어.
근데 효민이도 좋아하잖아. 먹어.
먹었잖아. 이거 나도 끝.
못 먹겠다, 나 대신.
알았어.
맛은 있는데 너무 달아서 마카롱은 간식으로 먹어야 돼.
달다.
나도 끝. 응.
<laughs>
우유 다 먹었네.
현아, 지지 뽀뽀해줘.
아, 이따가 매운 나오고.
<laughs> 진짜 잘 먹는다. <laughs>
고기도 먹어야지, 야채다.
고기 먹었는데?
야채도 먹어야지.
밥도 먹고 한 입에 넣어. 약간 햄밥. 어, 뭐야?
고기.
고기?
어, 보도보도.
<laughs>
됐어.
토하려고 했네.
토할 뻔했어? 꼭꼭 천천히 먹어야 돼, 그러니까. 아빠는 마카롱 너무 달아서 입맛이 갑자기 훅 떨어졌어.
아빠 좀 따라하고 있다. 보도보도 잘.
맞아.
고기랑 야채도 같이 먹어.
어이구, 잘 먹네.
응?
응, 먹어야지.
와, 요즘에 진짜 고기도 잘 먹고 야채도 잘 먹고.
응. 어이구, 잘 먹네, 우리 아들.
너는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지지야. <laughs> 뭘 빤히 쳐다보고 있어. 너 간식 줬잖아, 아까 아빠가.
돼지고기는 안 돼.
맞아.
밥도 먹어야지.
맞아. 하게.
응.
천천히 먹어. 입맛이 없어.
마카롱.
속이 좀 약간. <laughs>
마카롱.
엄마가 장 오고. 나는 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어야겠다.
안 돼.
너는 또 먹니?
아니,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씻어야지.
왜 아이스크림 먹고?
씻어야 돼.
아이스크림 먼저 먹고, 나한테 하고, 씻고, 하고.
<laughs> 이길 수가 없다, 이길 수가 없어.